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횡성시, 횡성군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전쟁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한국전쟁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미일한 전쟁 공조 중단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횡성군민 여러분, 우리는 뉴스만 보면 가슴이 답답합니다. 윤석열이 벌이고 있는 파쇼 탄압과 전쟁 위기 때문입니다. 미국에 가서는 다 퍼주는 광대짓을 하고, 일본에는 굴욕적으로 다 내주는 호구짓을 하고, 말 그대로 속이 터지는 세상입니다. 외교는 동문서답에 러시아와 중국을 적으로 돌리며 최대로 자극하면 하, 하는 등 다른, 다른 국가들이 자국의 국익을 챙기는 동안 윤석열은 거꾸로 이 땅의 혈세를 자진 헌납하며 우크라이나처럼 이 땅을 전쟁터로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거지로 만드는 매국노가 윤석열입니다. 미국, 일본에 시키는 대로 다 하는 윤석열이 정권을 잡고 있으니 이 땅의 전쟁 위기와 민생 파탄이 일상이 되는 것입니다. 일본인들의 속담에는 거짓말도 백 번을 하면 진실이 된다라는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일본 기시다와 윤석열은 민중들을 속이고 후쿠시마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 일본의 자체적인 검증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전하다면서 웬 미국 교수를 데려다가 오염수를 일 리터도 마시겠다고 떠버립니다. 이렇게 오염수 방류를 두 팔 벌려 환영했으니 오염수가 동해상으로 많은 영향을 끼칠 거란 어민들의 생계 우려를 윤석열은 괴담이라고 일축하고 있습니다. 부산과 제주, 경북 등은 오염수를 대응하기 위한 전담 조직을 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히 강원도는 오염수가 강원 해안, 해안, 동해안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할 것이라면서 원전 오염수 방류에 강원도민들의 우려를 살피기는커녕 묵인하고 방조하고 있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의원 하태경은 욱일기와 화해, 화해를 할 때다. 욱일기의 화해 정책을 펼 필요가, 펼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백 년 전 일로 일본이 무릎 꿇고 용서 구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윤석열에 이은 역대 친일 망언입니다. 국민들이 왜 욱일기와 화해를 해야 합니까? 욱일기가 세계 평화의 상징입니까? 지나가는 개도 합니다. 침략 전쟁에 쓰였고 그것을 그대로 쓰고 있고 단 한 번도 사죄하지 않은 일본입니다. 오히려 다시 한반도 전쟁 위기에 참전해보겠다고 그 상황에 있고 있는, 있기까지 하는 상황입니다.
횡성 국민 여러분, 우리 땅의 친일 매국노는 또한 친미 매국노입니다. 윤석열 패거리들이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에도 한마디 하지 못하고 일본을 감싸주지 못해서 안달나, 안달나 있는 머저리이듯 미국이, 도, 미국이 주권을 침해하며 도청한 것에 대해서는 악의적 도청은 없다라며 일축하고 비굴하게 굴고 있습니다. 외교 안보에 관해서도 팔코니처럼 웃으면서 미국이 시키는 건 다 하고 있습니다. 지 세븐 정상회담에 참가해서 동아시아 핵전쟁을 위한 워싱턴 선언에 끼어들고 백삼십사조 원을, 삼조 원을 미국에 투자하겠다고 밝히고 역대 정부 최초로 최고, 최고다 되는 금액 십팔조 원의 미국산 무기를 사들였습니다. 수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첨단 기술 반도체를 다 내주기까지 합니다. 이대로면 사 년 후에 과연 민중들이 다 만들어 놓은 반도체 산업이 경쟁력이 남아있기는 하겠는가 하는 한탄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무역 적자에도 미국에는 반도체 핵심 첨단 기술을 다 넘겨주고 일본에는 고개 숙이고 북에는 선제 공격을 하겠다고 하는 미치광이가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은 또한 집권하는 집권 중인 역대 정부 중에서도 가장 호전적인 정부입니다. 단 한낮 한시도 쉬지 않고 전쟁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았듯이 강원도 하늘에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들이 계속 민가위를 날아다니며 굉음을 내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 속도로 무기 구매를 한 윤석열, 역대 최악의 수출의 적자를 내고 있는 윤석열, 윤석열 앞에는 모든 역대 최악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너무나 부리기 쉬운 윤석열을 집권시켜서 일본 기시다 밑에는 무릎 꿇게 하고 굴복시키며 자신의 수건이던 미일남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을 실현시켰습니다. 그러니 욱일기를 들고 한반도 전쟁에 참전하겠다고 설쳐대는 기시다와 윤석열은 희대의 머저리들의 조합입니다. 미국이 윤석열과 기시다를 하수처럼 부리면서 하루가 멀다하게 전쟁 무기를 만들게 하고 우크라이나에 일조 원이나 되는 차관을 하게 하고 미일남 삼각 군사동맹을 완성하고 전쟁 연습을 계속 벌이는데 과연 한반도에 전쟁이 안 일어나겠습니까? 어제 윤석열이 건설 노동자들에 대한 파쇼적인 탄압을 했습니다. 민주노조를 향해서 집회 시, 집회 시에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 떠들었습니다. 윤석열이 하고 있는 짓은 사람들을 더 죽이겠다는 짓입니다. 전에 백남기 농민을 죽음에 몰았던 사례가 있는 캡사이신이고 물대포입니다. 사람을 죽인 무기를 다시 꺼내겠다는 건 또다시 죽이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윤석열은 권력 있고 힘 있는 이들은 사람을 사람 취급하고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에겐 사람 취급도 안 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막아보겠다고 물대포를 다시 쓰겠다는 건 이번에 강원도 건설 노동자였던 양회동 열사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윤석열 정부가 우리 민중을 더 죽이겠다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파쇼적입니까? 얼마나 폭력적입니까? 윤석열은 언론을 통제하면서 우리들을 폭도로 그리고 화난 민심에 더 불을 끼얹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꼭 수십 년 전에 전두환, 박정희 군사 파쇼 독재 정권을 떠오르게 합니다. 횡성 국민 여러분, 윤석열은 미국을 등에 업고 여차하면 일본에 기대어 제 살길을 살피려고 합니다. 여차하면 전쟁 나면 일본으로 튈 자가 윤석열입니다. 안으로는 정권을 잡고 가장 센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깡패처럼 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제와 오늘이 다르듯 윤석열과 미국의 패권은 급속도로 몰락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달러 패권이 몰락하는 또다시 경제 위기를 초래하고 있는 미국 앞에 어떤 국가도 줄서기를 하지 않습니다. 미국과 일본, 한국의 만남은 깡패와 깡패들이 만나 몰락하는 것을 더 막아보겠다고 하는 마지막 발악일 것입니다. 그러니 민중들을 향해서는 검찰, 경찰, 정보원, 국가보안법으로 미친 듯이 탄압하고 밖으로는 동족을 향한 전쟁 도발을 일삼으며 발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속겠습니까? 처참한 윤석열 집권의 일 년은 이 모든, 모든 문제의 해답은 결국 타도입니다. 이제는 퇴진이 아닙니다. 스스로 물러날 자가 아닙니다. 자신의 죄도 모르는 머저리이기에 우리 민중의 힘을 보여주고 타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독재의 탄압을 이겨낸 힘이 바로 민중의 단결된 힘입니다. 지금 전쟁을 지내, 전쟁이 오라 고사를 지내듯 한국전쟁을 획책하는 미국의 하수인 윤석열이 민중들이 깨닫고 거리로 나오는 것을 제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에서는 매주 윤석열 퇴진, 윤석열 타도를 요구하는 촛불 시위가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노동자 민중의 투쟁을 발악해보려 막아보려 발악하며 검찰 정치로 강, 간첩 사건을 조작하고 파쇼적으로 농민 조직들까지 탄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뭉치면 어떤 힘을 보여주는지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울에서 강원도까지 와서 전국 순회를 도는 것도 더 많은 민중들의 힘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반제, 반윤석열 투쟁에 함께합시다. 횡성군민 여러분 모두가 함께 윤석열을 타도에 나선다면 우리는 세상, 새로운 세상을 반드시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투쟁합시다. 구호로 마치겠습니다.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투쟁!
투쟁!